벌써 나도 잊었니?
아마도. <laughs>
아, 우리 보라 씨 질문을 너무 안 드렸네요.
네, 그러니까.
저요?
예. 보라 씨, 송중기 팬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냥 팬이고 그냥 이상형일 뿐이에요. 네, 그냥.
그쵸.
네. 아, 근데 막 사람들이 야, 너 송중기 씨랑 만나봐.
누구나 뭐.
막 만나면 어떨 것 같아?
오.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은 저는 근데 만날 생각은 없어요.
오. 아, 죄송한데 송중기 씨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귀거나 이런. 죄송하기도 해요. 제가 막 그렇게 말했다는 게 되게.
아, 지금 이 말은 나 정도면 한 번쯤은 사귀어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아니, 전혀, 전혀.
그럼 송중기 씨가 만나자면 괜찮다고.
아니, 전혀. 아, 아니요.
왜?
아,
왜요, 왜?
왜?
그래도 싫어요?
왜?
아니, 근데 그냥 진짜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여자들은 다.
송중기 씨가 사귀자 그래도 별로다.
아니에요, 한가? 아, 근데 그렇게 말하면 또 뭐 먹는 거 아니야?
사귀자 그러고 막 무릎 꿇고 사귀자고 제발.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송중기 씨가
발 닦고.
왜? 발 닦아줘.
만약에 사귀자 그런다면
어때요?
지금 생각하면 좋겠죠.
그럼 만나는 거예요.
그럼 만나는 거잖아요.
되게 좋아하네.
예.
아, 그럼 좋겠죠, 네.
아니, 이거 가상인데 뭘 그렇게 좋아해요?
아, 그래도 좋죠.
에이, 설마 그러겠어요?
그쵸.
네.
하는 건가 이렇게?
송중기 님이 라디오에서 시스타 중에 누가 제일 좋으시냐고 했었을 때 보라 언니가 제일 좋다고.
와, 이것 봐!
오!
라디오에서.
아니!
진짜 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
저랑요?
네.
안 돼요, 큰일 나요.
왜요?
팬분들이에요.
이쁘게 만나는 거 다 좋아하죠.
그럼 이쁘게 만나는 거.
아, 저는 보라 씨를 제일 팬이라고.
송중기 씨, 제가 전화 연결할게요.
자, 전화 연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전화 연결, 전화 연결.
예, 송중기.
중기, 아니. 이래? 괜찮아? 통화 괜찮아?
진짜 연결했네.
아세요? 제가 이상형이라는 걸.
보라 알지, 보라. 보라 씨가 너가 꼭 사귀면 자기가 사귀겠다고.
이런데?
응. 어? 뭐라고? 알았어, 미안해.
마음이 없으시대요?
아니, 그게 아니라.
뭐라고?
아니, 글쎄요. 지금 일로 오겠다는데요.
에? 아니, 거짓말 하지 마요. 안 속아요.
그러면 만약에 송중기 씨가 지금 이 자리로 오신다면.
오면 뭐요?
눈빛에는 왜 이렇게 기대가 차 있는 거야 지금?
자, 우리 보라 씨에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오시면 인사를
뭐요?
자, 여러분들.
어우. 아, 지금 해?
자.
뭐야? 아, 그러지 마!
준비됐어요?
예?
왜 그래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눈 감고 있어야지. 눈 감아, 눈
오케이.
지금 하냐고 그러니까.
감아.
음악 잠깐만.
자!
아까 연습했던 거 알죠?
아, 거짓말이야!
자, 송중기 씨 들어오시죠!
와, 야. 아, 들어오세요.
아, 놀랐어.
어?
들어오세요.
아, 들어오세요.
저기, 예.
아, 모시고 와. 모시고 와, 모시고 와.
아니 저 안에 누가 있길래 저렇게 실망을 하는 거야?
누가 있는 거야 도대체? 아니 누구야?
이 사람이 문 열었어. 이 사람 송중기 씨, 이 사람. 이 사람 말이야, 장난이나 치고 있고.
진짜인 줄 알았어.
근데 진짜 좋아하네.
순간 조금 기대했죠?
기대했어, 기대했어.
아니, 오빠들이 연기를 너무 잘해요.
저희가요? 저희가 뭘 했다고요?
그러지 마요. 왜 그래요?
어우, 귀여움 쩔어. 어? 어우, 귀여움 쩔어 그냥.
아무튼 우리 송중기 씨는 너무 좋겠네요.
아, 그래서 저는 저희 팬들 더 사랑해요.
침 튀었다고요?
갑자기 왜 싸우시는 거예요?
침 뱉었어요, 저한테.
아침이 튀었.
네.
아침이.
네.
아니, 아까 침이야.
진짜? 여기 이렇게 들어오는데 갑자기 엄청 축축하게
송중기 씨, 이 사람. 이 사람 말이야, 장난이나 치고 있고. 장난이나 치고 있고. 뒤에서 장난이나 치고 있고.
뭔가 뭘 얘가 마시다 잘못했나 했는데.
왜 이래, 이 사람들 이거. 험한 꼴 좀 당하고 싶나?
자, 하여튼 뭐 두 분 다 상상만 해도 너무 좋다니까.
그러니까요.
아, 저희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씨스타 19이 준비한 노래.
네.
박진영과 윤미래가 부른 엇갈렸어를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널 사랑한 만큼 행복하지 못해. 왠지는 몰라 괜히 화가 나 터져. Something that I didn't mean. 시간이 흘러가면 잊혀지겠지. 빛바래질 사진 속에 찍혀 지워지겠지. 한참을 울며 걸었어. 사랑에 멀었던 내 맘에 눈을 떠보니 이미 넌 멀어져. 저 멀리서 날 보내줘. 날 붙잡지 않았어. 지금 내 사랑처럼 넌 날 찾지 않았어. Just wanna go back to be with you. Whatever it takes, I don't care, baby. What can I do if I could go back in time? Believe me, I would. Although I know it's impossible. 시간을 돌릴 수 없다는 걸 알아. Time's unstoppable. 내가 원했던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것만 같아도 엇갈린 사랑 속에 난 행복하지 못해. 네가 없기에 난 행복하지 못해. I wanna go back. 떠나지 말아야 했는데 그땐 너무 두려웠기에. 하지만 용서가 안 돼. 얼마나 널 사랑했는데 어떻게 그랬던 너에게 그래.
아이고, 노래만 잘하시는 게 아니고 랩도 잘하시네요. 와우. 야, 장동민 씨 어떻게 보셨습니까?
뭔가 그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게 분명해요. 그리고 앞으로 누군가를 만나든 정말 이쁜 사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아무튼 그 앞날에 또 축복을.
예, 멋진 남자친구네요.
전 남자친구지만 누가 봐도 멋진 남자.
좋은 남자.
다시 만나볼 생각은 없습니까?
아니, 오빠 얼굴 보면 웃기지? 어머, 왜 이렇게 저를 그윽하게 쳐다봐요?
그렇게 행복해? 이제는 날 보고 웃지 마. 웃지 마 하자마자 인상을 바꿨어?
자, 이들이 왜 이토록 운명적으로 엮일 수밖에 없는지 두 팀의 결론 궁금합니다.
함께 가수와 대덕에 보내온 결과 화면으로 보시죠.
클래지콰이와 씨스타 19. 이들 사이에 존재하는 베를린 평행이론의 결론은 2013년도 엠넷이 선정한 레전드 100. 1990년 웰메이드 뮤직을 추구하며 한국 퓨전 재즈의 새로운 가치를 몸소 보여준 빛과 소금. 그러니 클래지콰이와 씨스타 19는 빛과 소금의 풍부한 감성을 본받아 단단한 베를린 장벽 같은 사람들의 마음을 녹일 수 있는 노래를 불러라. 클래지콰이의 She's, 시스타의 My Boy를 합쳤다. 숨겨왔던 나의 마보이.
숨겨왔던 나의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
알 수 없던 너만의 향기가 느껴져.
닫혀있던 나의 어두운 마음 모두 내게 열게.
Why you tryna play games with me? 너로 인해 하루에도 나는 몇 번씩 up and down, don't let me down. 난 울어 매일 밤. Stop breaking my heart. 이게 내 마지막 경고.
야.
자, 숨겨왔던 마마보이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클래지 씨?
재밌네요.
아, 이렇게 저희가 열심히 했는데 그거밖에 그냥 네, 재밌네요라는 대답을 듣기엔 저희가 너무 열심히 한 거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네. 어떠셨어요, 우리 나인틴?
그냥 뭔가 오랜만에 되게 많이 웃었던 것 같아서 네, 되게 좋았어요.
그래요. 오랜만에 앨범 나오셨는데 활동도 열심히 해주시고요. 그리고 결혼 준비 잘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있다 없다.
네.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제 바람은 자기 자리가 아닌 것 같아도 그냥 무턱대고 거기 가 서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대한민국 가요계 모든 미스터리 푸는 그날까지 저희 향연은 계속됩니다. 배타자 컴!